오늘 잠자리 도서는 짧은 이야기들이 준비된 토론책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우리 가족 밥상머리 토론책인데요. 쉰두 가지의 짧지만 재미있는 이야기들을 식사를 하면서 이야기 주제에 대해 서로 이야기해 볼 수 있는 토론북입니다. 엉뚱한 이야기지만 서로 다른 생각을 주고받을 수 있는 책으로 제 생각으로는 어, 초등 삼 학년 이상이면 재미있게 대화가 오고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아들들이랑 한번 해봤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살짝 아쉬운 토론이 되더라고요. 아들 아홉 살, 일곱 살, 딱 이 나이만큼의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책을 한번 보겠습니다. 깔끔하게 노란색으로 디자인된 책이고요. 보시면 무슨 카톡 같은 게 생각이 나시죠? 이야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책은 초등학교 선생님께서 직접 반 아이들을 위해서 지어낸 이야기들로 구성되어 있는 책입니다. 그 학교 내에서는, 어, 이 이야기들로 뭐 토론 대회 같은 것도 하고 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아이들과 닫을까 말까라는 이야기로 시작을 해보았습니다. 닫을까 말까.
다들 뭐요? 다시 말해봐요.
닫을까 말까.
다, 다들? 문을 닫아?
어, 문을 닫을까 말까. 봐봐.
닫아야지.
띵동 띵동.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어제 새로 이사온 이웃집이에요. 맛있는 떡이 있어서 나눠 먹으려고 맛 좀 보세요. 어머나, 이게 무슨 떡이에요? 정말 맛있게 생겼네요. 잘 먹겠습니다. 얘들아, 옆집에 새로 이사 오신 아주머니시란다. 나와서 인사드려야지. 안녕하세요. 저희는 우왕좌왕 형제입니다. 안녕. 소화가 아주 잘 되는 호박떡이야. 앞으로 잘 부탁해. 아주 듬직하게 생겼구나. 우왕좌왕 형제는 아주머니가 남기고 가신 호박떡을 아주 맛있게 먹었습니다. 이 호박떡 진짜 맛있는데? 벌써부터 건강해지는 느낌이야. 호박떡을 먹은 다음 날이었어요. 우왕좌왕 형제는 아침부터 속이 부글부글 거렸습니다. 학교에 도착해 의자에 앉자마자 엉덩이 틈새로 방귀가 새어나와서 안절부절 못하고 있었지요.
오늘따라 왜 이러지? 어, 그리고 냄새는 왜 이렇게 지독한 거야? 그러게, 우리가 무얼 잘못 먹은 거지? 호박떡? 호박떡 때문일 거야. 아주머니께서 소화에 도움이 된다고 말씀하신 것 같아. 그나저나 하루 종일 이러면 곤란한데? 어쩔 수 없지. 잘 참았다가 화장실이나 운동장에서 몰래 끼워야 해. 절대로 들키면 안 돼. 알았지? 우왕좌왕 형제의 방귀 냄새가 얼마나 고약했던지 화장실 앞 복도까지 퍼졌습니다. 우리 옷에서 방구 냄새가 나는 것 같아. 이제 끝났어. 잘 참았어. 어서 집으로 가자. 집에서는 편하게 방귀를 낄 수 있을 거야. 집으로 가는 길에서도 방귀는 계속해서 나왔습니다. 옷 사이로 방귀 냄새가 올라올 때마다 얼굴이 화끈거렸습니다. 발걸음은 계속해서 빨라졌고 마침내 아, 아파트 입구에 도착하였습니다. 너 어서 비밀번호 눌러! 넌 어서 엘리베이터 버튼을 눌러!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고 올라타는 순간 두 형제는 긴장이 풀렸는지 동시에 방귀를 붕 하고 크게 끼고 말았습니다. 지금까지 냄새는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지독한 냄새는 좁은 엘리베이터 안으로 퍼졌습니다. 똥이라도 나올 것만 같았어요. 그 순간, 얘들아, 잠시만 기다려줄래? 자왕아, 어서 문을 닫아! 우왕이의 말에 자왕은 우왕좌왕 안절부절하였습니다. 그 순간 엘리베이터 문이 닫히고 있었습니다. 닫히는 문틈으로 새로 이사오신 아주머니와 두 눈이 딱 마주쳤습니다. 아주머니께서는 두 손에 무거운 장바구니를 든 채 어린 아이를 업고 허겁지겁 뛰어오고 계셨습니다.
이게 열어야 하나 말까? <laughs> 모르겠는데.
아이들이 선뜻 말하지 못하고 뭔가 정답을 찾으려고 하는 것 같아서 엄마 생각은 어떤지 먼저 제시를 해보았습니다. 엄마라면 그냥 닫고 가버렸을 것 같아.
왜요?
창피해서.
아니.
그건 나쁜 사람이잖아.
방귀 냄새가 너무 지독한데? 그럼 그 아줌마도 그 지독한 방귀 냄새를 애기랑 맡아야 하잖아.
야, 하지마. 음, 그, 솔직하게 말하면 되지 않을까요?
어른인데 방귀 낀 건 그래, 그래도.
응. 응, 빨리.
다시 한번 들려줘.
뭘?
지금 얘기한 거.
또? 왜?
재밌어요.
재밌어?
처음부터.